오늘은 앞을 내다보는 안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생을 경영하다 보면 많은 부분의 능력이 요구됩니다. 능력에 맞는 직업을 찾는 것도 중요하고 또 성공의 기회를 잘 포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먼 앞날을 내다보는 안목이죠. 디즈니랜드를 건설하여 세계 최대의 환상적인 낙원을 건설한 윌트 디즈니와 친구이자 역시 세계적 기업가인 아트 링크레터 간의 일화가 있습니다. 1950년대 초 윌트 디즈니가 하루는 친구인 아트를 차에 태우고 나들이를 나갔습니다. 한참을 달려 거칠고 황량한 들판으로 친구를 데려온 디즈니는 차에 내리면서 아트에게 소리쳤습니다. 여보게 아트, 여기가 바로 환상의 낙원을 세울 땅일세. 어떤가 자네도 여기 주변의 땅을 사두는 게 말이야. 그러나 친구인 아트 링크레터에게는 디즈니의 계획이 너무, 너무 황당무계하게 들렸죠. 오히려 디즈니의 꿈이 무모한 것이라고 충고했습니다. 글쎄, 난 다음에나 생각해 보겠네. 친구가 머뭇거리자 디즈니는 안타까워하며 말했습니다. 쯔쯔 이봐 아트, 지금 우리는 황금의 땅을 걷고 있는 거야. 다음엔 너무 늦어. 그 후 윌트 디즈니는 자신의 계획대로 환상의 낙원인 디즈니랜드를 건설해 냈습니다. 과연 그의 말처럼 황량하고 거칠던 벌판이 황금의 땅이 되고 말았죠. 디즈니의 충고를 거절한 아트 링크레터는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후회했죠. 한 걸음 한 걸음에 100만 불짜리 땅을 보고 외면했던 자신의 안목이 부끄러웠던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기회는 오기 마련입니다. 문제는 그 기회를 잘 포착하는 능력과 내일을 내다볼 수 있는 안목이 있느냐에 있는 것입니다. 남이 비웃거나 외면해도 처지를 굽히지 않고 자기 사업을 일으킨 안목이 있던 사람은 성공을 보장받았습니다. 안목을 넓혀야겠습니다. 당장 눈앞의 이익에만 급급해 하지 않고 내일의 더 큰 꿈을 설계하는 안목이야말로 성공의 열쇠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오늘은 앞을 내다보는 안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